하나님께서 노아와 방주 안에 있던 생명들을 기억하시고 땅에 바람을 보내시니 물이 줄어들었습니다. 깊음의 샘이 닫히고 하늘의 창이 닫히고 비가 하늘에서 그쳤습니다. 물이 점점 줄어들어 별일 후에는 많은 물이 빠졌습니다. 방주는 아라랏 산에 머물렀습니다. 열째 달 첫째 날에 산봉우리들이 드러났습니다. 노아는 방주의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보냈지만 물이 마를 때까지 날아다녔습니다. 노아는 비둘기를 내보냈지만 앉을 곳이 없어 돌아왔습니다. 그는 손을 내밀어 비둘기를 받았습니다. 십 일 후 다시 비둘기를 내보내자 비둘기는 올리브 잎을 물고 돌아왔습니다. 노아는 물이 줄어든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또 삼 일을 기다린 후 비둘기를 내보냈고 비둘기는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오십이 년 첫째 달 땅 위에 물이 말랐습니다. 둘째 달 윤춘 십일 일 땅은 완전히 말랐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와 네 가족은 방주에서 나오라. 모든 생명들을 데리고 나와 땅에서 번성하게 하라.
노아와 그의 가족과 모든 생물들이 방주에서 나왔습니다. 노아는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정결한 짐승과 새를 번제로 드렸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기쁘게 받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는 사람으로 인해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 사람의 마음은 악하지만 내가 다시는 모든 생물을 멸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땅이 존재하는 한 씨 뿌리는 것과 추수하는 것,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 낮과 밤이 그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은 노아를 기억하셨고 오늘도 우리를 기억하십니다. 아멘.